안녕하세요. 봉명 대리점장 윤혜선입니다. 대리점을 시작한 지 3년이 되었고요. 이 일을 하면서 대리점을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. 체형관리사란 직업만으로 사람들을 찾아다니기보다는 대리점을 갖고 있으면서 조금은 믿음이라는 그 믿음 글자에 제가 보답할 수 있고 체형관리자로서 만족감을 드릴 수 있다는 이 직업을 선택한 것이 저의 후반기에 아주 빛나는 별이 될 것 같아서 제 미래는 탄탄대로인 것 같습니다. 몸이 불편하신 분, 체형 보정이 필요하신 분, 아름다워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런 분들께 건강과 아름다움을 책임지는 꾸준한 제니인이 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잘 하실 수 있겠죠? 화이팅!
Zenny Fashion Company.